외장하드 5 테라바이트 점프 스타터 손 마사지기 WD 뉴마이 패스포워트 외장하드는 5 테라바이트의 넉넉한 저장 용량을 자랑하며 디자인도 세련되어 눈길을 끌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빠른 데이터 전송 속도와 안정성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컬러 옵션 덕분에 개인 취향에 맞춰 선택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국내 정품으로 3년간의 애즈 보장이 있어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믿음직한 성능과 뛰어난 가성비를 가진 외장하드로 추천할 만합니다. BUVAYE 휴대용 점프스타터 공기압축기는 정말 유용한 제품입니다. 150 PSI의 강력한 공기펌프와 10,000mAh의 보조배터리가 결합되어 있어 자동차 시동은 물론 타이어 공기주입에도 안성맞춤입니다. 특히, 2000A의 피크 전류 덕분에 강력한 배터리 부스터 역할을 합니다. USB 충전 포트와 조명 기능이 있어 야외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경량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나며 안전성을 고려한 다양한 기능들이 돋보입니다. 이 제품은 자동차 소유자에게 필수 아이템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릴렉서리 손가락 분리형 손 마사지기는 정말 훌륭한 제품입니다. 온열 기능이 더해져 손목과 손가락의 피로를 효과적으로 풀어줍니다. 사용 후 편안함이 느껴지며 특히 오랜 시간 컴퓨터 작업 후에 사용하면 큰 도움이 됩니다. 디자인도 세련되어 집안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립니다. 전자제품이라 조작도 간편하고 다양한 마사지 강도로 개인의 취향에 맞춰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마음에 듭니다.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운 경험을 제공하는 제품이라 강력히 추천합니다.